햇빛 쨍한 날 피곤한 눈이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햇빛 쨍한 날만 되면 눈이 피로하고 뻑뻑하지 않으세요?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. 강한 자외선과 열자극은 각막의 미세 염증을 유발하고 눈 속 조직까지 손상시킬 수 있어요. 밖에 몇 시간만 있어도 눈이 따갑고 충혈되고 눈물이 자꾸 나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이건 안구건조증의 초기 신호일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망막 손상 위험도 높아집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엔 눈 속 루테인 농도도 줄어요. 눈 보호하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첫째, 선글라스 착용. 둘째, 무방부제 인공눈물 사용. 셋째, 루테인 십 밀리그램 이상, 제아잔틴 이 밀리그램 이상으로 보충을 추천합니다. 저는 아이허브 이 제품을 복용 중이에요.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사 밀리그램 함유된 제품이고요. 글루텐 프리와 유전자 변형 성분이 무함유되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식후 하루 일 회 음식과 함께 복용하세요. 제품 정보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눈 건강 오늘부터 챙겨야 합니다. 매일 일 분 약학 전공자가 전하는 근거 있는 건강정보. 구독하고 함께 건강 지켜요.